자, 복습해보니까 빨리 넘어갈 거야. 세계에서 문법의 절대 강자 누가 있다고? 미남 이영재 선생님이 있다고 가르치했죠? 대답을 안 해. 오늘 수업 끝낼래? 그랬니 안 그랬니? 그랬죠? 그래서 고려청자입니다. 뭐라고요? 서산 마애 삼존불상입니다. 별로지요? 잘생겼어요? 앞에 있는 이 미남 이영재 선생님도 보면 별로예요. 근데 어떻게? 이것처럼 고려청자처럼 보면 볼수록 은은하다는 거 아니니? 알겠어요? 남들이 그랬어. 알겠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려청자처럼 은은하게 보일 때 여러분이 어떻게 영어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선생님의 고향은 어디라겠습니까? 전라남도 워싱턴이라겠죠? 음, 워싱턴이. 우리 앞 동네입니다. 선생님 여기서 여수 시청에 가면 우리 아버님이 쫙 여기 널 타고 가는 이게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 집 앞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배운 거 복습입니다. 알겠죠? 영어는 영국 말이야겠죠? 어디서 왔어요? 여기, 여기서 온 말이 알겠죠? 여기서 온 말인데, 자, 이런 말을 가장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서 살아버리면 되죠? 그래, 안 그래? 이게 second language야. 근데 우리 살 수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이렇게 배우자 이거지. 순장님처럼 주어 패면서, 알겠죠? <laughs> 주어 패면서 배우자. 그래서 <clears throat> 보니까 엄마가 말하는 방식대로 우리가 한번 체계를 잡아보자겠지. 그래서 말하는 체계를 잡아보니까 엄마들이 뭘 가지고 있어요? 말을 많이 하더라 이거지. 소리 들리니? 말하는 소리 들리죠? 음, 그러면서 보니까 자, 몇 가지 품사로? 여덟 가지 품사라더라. 그래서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하는 게 뭐더라? 이름이더라. 왜? 주어 자리 쓰더라. 그죠? 이런 것들이 주어 자리, 을이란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쓰더라 이거죠. 이게 문법적으로 나타내 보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인다고 나와 있죠? 그래, 안 그래요? 자, 명사 앞에는 항상 뚜껑이 붙어 있더라. 이걸 뭐라고 했어요? 관사라고 했죠. 음, 이런 관사는 보니까 자, 안 정해져 있는 부정관사와 정해져 있는 무슨 관사? 정관사가 있더라는 거 아니겠니? 음. 그러면서 자, 명, 보니까 명사를 대신하는 애들이 있더라 이거죠? 음, 이것저것, 인연전연, 그죠? 고, 요놈, 고놈, 뭡니까? 대명사더라. 이것도 어디에 쓰인다? 주어, 목적어, 보어절에 쓰인다. 그랬죠? 음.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런 명사들이란 명사라는 기차를 가리켜 놓고요. 이걸 어떻게 형용한 겁니다. 뭡니까? 빠르다, 기쁘다. 지금 영화 한 편을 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알겠죠? 음, 빠르다, 기쁘다. 뭡니까? 형용사였어요. 뭐라고요? 형용사. 보니까 무슨 느낌이 들어요? 귀엽다. 이런 딸 하나 낳고 싶다. 그러겠죠? 어, 이런 거 보면서 어떻게 밑에 여자한테 결혼하고 싶다 하는 미친놈도 있더라고. 알겠죠? <laughs> 변태 새끼도 있어요. 알겠죠? <clears throat> 생각은 자유로우니까요. 이런 형용사를 보니까 명사 수식과 뭐다? 보어의 역할이다. 그죠?
형용사를 보니까 어떻게? 빠르다라는 느낌 다음에 다음 부자야. 알겠어요? 다 빠르다는 거 다음에 뭐? 굉장히 빠르다라는 뭘 가리켜요? 부사를 가리키잖아요. 알겠죠? 써놓은 대로 문법이야. 그래서 보니까 부사가 하는 역할이 동사나 형용사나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꾸며주다라는 거 아니겠니? 이해되죠? 음. 그러면서 이런 명사와 명사, 문장과 문장을 한번 연결해보자. 뭘로 연결해볼까? 대명사로 연결해보자. 그래서 뭐가 나옵니까? 관계 대명사가 나옵니다. 그렇죠? 부사로 관계시키면 뭐가 돼요? 관계 부사가 되고, 형용사로 관계시키면 관계 형용사가 되지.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까? 그러니까 누가 나왔습니까? 미남 이영재 선생님이 나왔네요. 그죠? Jack is a teacher 이라는 문장과 오른쪽에 보니까 he is handsome 이라. 왜 비웃습니까? 아니다는 거니? 지금 속이 뭐 어떻게 토할 것 같아요. 자, 자, 그래서 똑같은 놈이야. 그죠? 똑같은 놈이니까 한 놈으로 만들어보자 이거지. 그래서 Jack is a teacher라는 문장하고 he라는 걸 빼놓고 주어 대신에 뭘 썼습니까? who로 연결했죠. 그러니까 하나의 문장이 돼버렸지. 뭘로 연결했어? 대명사를 대시라는 걸로 연결했지. 그러니까 뭡니까? 관계 대명사지요. 만들어도 너무 아름답게 잘 만들었지. 이게 관계 대명사잖아. 요즘 연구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coughs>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문법에 왜 일탄지, 전국의 일탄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전치사입니다. 뭐라고요? 전치사. 이제 말을 많이 배워놓고, 자, 어떻게? 제일 위에 거실이고요. 거실 옆에 욕탕이 있고요. 그죠? 욕탕 밑에 뭐 있습니까? 자, 침실 있고, 침실 옆에 뭐 있습니까? 부엌 있죠. 이런 집에서 살고 싶죠? 공부를 열심히 해라. 영어 공부를. 알겠죠? <laughs> 살고 싶고 영어 공부를 옆에 열심히 해야 되죠. 보세요. 명사라는 거 거실이나 욕실이나 이런 걸 배워놓고 그 옆에, 그 앞에, 뭐 안에, 뒤에를 가리키죠? 이게 뭡니까? 전치사라는 거야. 이러면서 하나의 말의 덩어리가 만들어져. 뭐의 덩어리가 만들어져? 자, 자, 전치사는 형용사나 부사의 덩어리가 만들어지는데 여기까지 다 해서 하나의 뭐가 만들어진다? 주어라는 명사의 덩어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주어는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다. 알겠죠? 길 수도 있고 뭐라고요? 짧을 수도 있다. 그래서 자, 명사를 다 배워놓고 나니까 뭐가 필요해요? 동사가 필요하다. 이런 동사는 보니까 어떻게? 자동사와 무슨 동사? 타동사로 나뉘더라는 거 아니겠니? 그렇죠? 그래서 일 형식과 이 형식은 자동사고 삼, 사, 오 형식은 매번 무슨 동사다? 타동사라는 거지. 자, 그래서 근데 동사를 가지고 다 혼자 쓸 수 없어. 그러니까 도와주자. 그래서 무슨 동사? 조동사가 필요하다는 거 아니겠니? 그죠? 음, 조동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자, 위에는 옛날에 버스가 있고요. 지금은 요즘의 버스는 아래 겁니다. 차이는 뭡니까?
오라이. <laughs> 오라이. 오라이가 뭐예요? 일본어에서 나온 거야. Alright이야. 좋아요 이거거든요. 근데 오라이 한 거예요. 뭡니까? 위에는 문이 하나고 밑에는 뭡니까? 문이 두 개죠. 그래 안 그래요? 하나일 때는 뒤에서 탔어요. 그래서 조수가 필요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조수가 있을 때는 운전수가 운전만 하면 됐죠. 요즘은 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조동사가 있는 문장도 항상 뭐만 하면 된다? 운전만 하면 된다. 그래서 동사의 원형이 나오는 거죠. 근데 주장, 명령, 요구, 제한 다음에는 어떻게 조동사가 생략이 돼버리더라. 그러니까 주의해라겠죠. 그래서 이런 동작은 보니까 어떻게 때리는 놈이 있어 맞는 놈이 있죠. 뭡니까? 수동이죠. 아프겠니? 어. 또 깨졌어요. 깬 놈도 있겠죠? 내 유리창 박살난 거 찍어놓은 겁니다. 알겠어요? <laughs> 옆에 보니까 어떻게 건물이 무너지죠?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수동이죠. 차가 페라리가 완전히 박살이 났죠? 수동이죠. 차가 오억 정도 하는데요. 오억 정도 하는데 부딪혔습니다. 기분 좋죠? <laughs> 기분 좋죠? <laughs> 우리는 남의 차가 이렇게 비싼 차가 부서질 때 굉장히 기분이 좋죠? 어, 자, 이런 놀부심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기를 잡아요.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사람을 잡는 게 더 낫겠죠? 물반, 고기반. 그죠? 이건 물반, 고기반이 아니고 뭡니까? <laughs> 고기 없고 사람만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사람만. 잡는 건 능동이고 잡히는 건 수동이죠. 자, 그래서 수동태는 목적어가 필요하다 해서 무슨 동사만 가능하다? 타동사만 가능하다 했어. 자, 이제는 동사에다 to를 붙여서 뭐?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가 된다 했죠? 이게 무슨 부정사? to부정사. 자, 동사를 붙여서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명사 만드는 게 뭐다? 동명사라겠지. 이해됐어요? 음. 그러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인다겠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동사는 나누어져 있다겠죠? 뭘로? 동사, 형용사. 이런 게 나누어지는 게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로 나뉜다겠죠? 음. 현재 분사도 다시 자, 동사와 뭘로 나눠진다? 형용사. 과거 분사도 뭘로 나타낸다? 동사와 형용사로 나타낸다겠어. 이해되죠? 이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려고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단어와 단어, 구와 구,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무슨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있는 반면에 어떻게? 긴 문장 안에 주어 동사가 있는 뭐가 있습니까? 종속 접속사가 있습니다. 정말 그림 찾아도 잘 찾았죠? 하, 내가 찾았습니다. 알겠습니까? 전체 다 선생님이 하는 겁니다. 내가 생각해도 감탄스럽습니다. <laughs> 알겠지? 내가 찾지 않으면 내가 강의가 안 나와. 그지? 아, 이거 다 찾으려고 너무 힘듭니다, 요즘. 자, 가정법입니다.
자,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을 건데 라는 이루어질 수 있는 실제 조건, 그죠? 애플을 인수할 수 있을 건데 삼성까지 더불어서 이루어질 수 있죠? 거즘 근데 불가능할 것 같은 건 미래고요. <laughs> 실현성이 있는 건 뭡니까? 현재입니다. 서울대는 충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아, 가정법 현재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자가 있었는데 내려가서 딱 보니까 이 사람처럼 우산이 있으면 씌워줄 건데 비가 오는데 우산이 있어 없어? 없어요. 자, 지금 그래서 현재 사실의 과거를 나타내는 게 가정법 과거고요. 이렇게 높은 빌딩을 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땅 좀 사놨으면, 명동 옆에 사놨으면 살 수 있을 건데 샀다 못 샀다? 못 샀다. 가정법 뭡니까? 과거 완료. 과거 사실의 반대를 나타내면서 우리가 문법을 정의했죠? 이해됐어요? 음, 오케이.